Did World War One begin?
I think it began in nineteen seventeen.
Huh? And how long has the United Nations been in existence?
Uh, since Kennedy became president in nineteen sixty-one.
Hmm, next question. How long were the Beatles together?
Well, they started in nineteen sixty-five and broke up in nineteen eighty, so they were together for fifteen years. So how am I doing so far?
Not very well. Not one of your answers is correct.
So what are the correct answers then?
Well, World War One began in nineteen fourteen and ended in nineteen eighteen.
Oh, that's right.
And the United Nations was formally established in nineteen forty-five, following the end of World War Two.
And the Beatles?
Well, they started back in nineteen sixty, and they broke up in nineteen seventy. So they were together for ten years, not fifteen.
Did I say I was good at history? Uh, I meant geography.
자, 이렇게 역사적인 사실, 즉 과거의 사건을 이야기할 때는 단순 과거 시제가 쓰여야 된다면, 자, 앞으로 있을 앞으로의 상황은 어떤 시제를 써야겠습니까? 당연한 얘기지만요. 미래 시제가 되겠죠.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가 필요할 것이고요. will도 약간 약간 뉘앙스가 다르게 단순 미래 시제냐, 어, 미래 완료 시제냐, 미래 진행 시제냐에 따라 뉘앙스가 상당히 다릅니다. 자, 그 내용을요, 오늘 저와 한번 연습하시고 시제에 있어서 미래 시제를 어떻게 가는 것이 좋은지 연습하고 여러분 문장, 여러분 실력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Let's take you to grammar focus. 자, will이라고 하는 조동사입니다. 단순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겠고요. 미래 진행형, 자, 그런 시제를 쓸 수도 있겠죠. 자, 그런 경우는 어, 어떤 의미를 파생시키는지 한번 또 살펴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미래 완료. 자, 각각 상황마다 어떤 뉘앙스 차이를 갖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가장 간단한 이름을 그냥 알고 있는 will 자체를 쓰고 동사를 원형 붙여서 단순 미래 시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면 보시죠. 자, 일단은 will 자체가 future events or situations라고 제목이 되어 있죠. predict, 미래의 사건을 예측하는 그런 단순 미래 시제를 한번 써봅시다. 자, 이런 게 여러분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요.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미래 앞으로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끝! 가장 간단한 게 그냥 will 붙이고 동사 붙여주면 됩니다. 자, 보세요. Computers will recognize any voice command. Voice command 딱 듣자마자 어떤 느낌입니까? 그렇죠. 음성 명령이죠. 음성 인식이 아주 잘 될 거라는 의미의 문장입니다. 자, 앞으로 컴퓨터들이 음성 명령을 전부 다 이해할 것이다. Recognize란 것 자체가 알아보다, 인식하다, 인지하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컴퓨터들이 전부 이렇게 음성 명령을 다 인식하게 될 것이다. 지금도 어느 정도는 음성 인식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 휴대전화에도 있죠? 근데 가끔 음성 인식을 명령을 했는데 못 알아듣고 이상한 기능을 이제 띄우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완벽한 것 같진 않아요. 그렇죠? 자, 육성 인식이 이렇게 쉬운 기술은 아니죠. 자, 그렇지만 앞으로는 그렇게 될 것이다. 어떻게 해요? Computers will recognize any voice command. 어떤 음성 명령이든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 다름 아닌 첫 번째 단순 미래입니다. 자, 그 다음에 You won't need a keyboard. Won't가 뭘 축약한 겁니까, 여러분? Will not을 축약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대로 you will not, you will not need a keyboard. 더 이상 키보드가 필요 없다. 다시 말해서 저희가 막 음성으로 이제 읽는 것이 음성으로 말을 하면은 그것이 다 워드에 쳐진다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예전같이 이렇게 키보드에 직접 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자, you won't need a keyboard. Will not 축약한 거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not이 들어갔을 뿐 단순하게 미래에 있을 사건 예상이죠. 단순의 사, 단순 사건 예측, 단순 미래 시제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보죠. Computers will recognize any voice command. You will not or you won't need a keyboard. 그렇죠? will만 붙여서 단순하게 어떤 미래의 사건을 예측한 거고요. 자, 그 다음 어, 같은 화면에 넣어드린 이유가 그 다음 거 보시라고 그런 건데요. Use future continuous tense to predict ongoing events or ongoing actions. Continuous란 말 자체는 지속적인, 다시 말해 미래 진행형 시제를 말하는 겁니다. 진행 시제는 어떻게 써요, 여러분? 비동사에다 ing를 붙이면 진행형 시제가 되죠. 거기다 will을 한번 붙여보세요. 그러면 비동사 자체만 원형으로 바꿔주고 ing 가면 됩니다. People will be living in cities under the ocean. 그러면 사람들은 자, 수중에, 즉 바다 아래 해저 도시에 살게 될 것이다라는 얘기인데 그 사는 상태가 한 번 살고 끝 이게 아니라 계속 살게 될 것이라는 지속성을 갖고 있는 그런 상태죠. 자, 그럴 때는 미래 진행형 시제를 써줘도 된다는 얘기죠. People will be living in cities under the ocean. 자, 그래서요. 실은 여기서 people will live in cities under the ocean 해도 의미상으로는 틀리진 않습니다. 앞으로 그냥 어, 미래에 사람들이 해저 도시에 살 것이다. 이렇게 돼요. 그렇죠? 그래서 미래 진행 시제하고 미래 시제, 단순 미래 시제 지금 이 두 가지의 들은 혼용해서 왔다 갔다 좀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조금 진행 시제로 쓰면 어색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죠? 앞으로 무슨 일이 있을 것이다. 끝! 이런 사건에선 진행 시제를 쓸 수가 없고요. 상태 자체가 지속적으로 쭉 갈 때는 진행 시제를 어느 정도 여러분이 써주셔도 된다는 거 이해하셨으면 좋겠네요. 자, 다시 한번 읽어보죠. 사람들이 앞으로는 해저 도시에 계속 살 것이다. 라는 진행, 자, 사건이 계속 진행, 지속적인 상태 예측이죠. 한 번 더요. People will be living in cities under the ocean.
자, 그래서 미래 시제, 단순 미래 시제하고요. 미래 진행 시제를 좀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남았는데요. 자, 이 마지막 게 조금 그나마 내용이 좀 어렵습니다. 미래 완료를 알아볼 건데요. 완료 시제라는 건 have 동사가 반드시 필요하죠. 그리고 완료라는 것은 특정 시점까지 뭔가 마무리되는 자 그런 이야기를 할 때 쓰는 겁니다. 현재 완료 같은 경우는요. 그렇죠? 과거 시점부터 지금까지 이어져오다 딱 끝났어요. 그럼 지금까지의 상황을 쭉 이어온 거고, 자, 미래 완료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쭉 그 시간까지 가다가 그 시간쯤에서 마무리되는 그 사건을 얘기할 때 미래 완료라는 친구를 쓰는데요. will이 물론 필요합니다. will 다음에 뭐가 들어와야겠어요? Have가 있어야겠죠. 완료 시제니까. Will have 과거분사, will have pp, will have 과거분사 형태로 쓰입니다. 자, 화면 한번 보시면서 확인을 해드리겠습니다. 예문 두 개 나옵니다. 자, 미래 완료 시제는 그럼 언제 써야 되냐? 제목 자체가 use future perfect to predict actions that will be completed by a certain time. Completed, 어떤 특정 시점까지 마무리되는, 완료되는 사건을 얘기할 때는 미래 완료 시제를 쓰세요라고 영어 설명이 되어 있죠. 파란색 부분에. 자, 예문 하나 보세요. Within, 이십 년 이내죠. Within twenty years, scientists will have discovered a cure will baldness. Cure for.